안녕하세요, 박아트입니다. 제가 아는 동생이 알고 보니까 로드 자전거를 타고 있어서 그래서 오늘 그 동생이랑 같이 자전거를 타보려고 합니다. 여의도 부근에서 만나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고, 그럼 신나게 Let's go! 여의도 가는 속도 마하 백 백!
아, 나 지금 너무 상태가 안 좋은데?
아니, 너는 항상 괜찮아.
그래? 근데 오빠 그때 봤을 때보다 살쪘어.
어. 나?
나.
너?
어. 모르, 모르겠어? 말랐었다가 대회 때 확 뺐다가 지금 찌우고 있어.
어. 무슨 대회?
나 대회 나갔어, 작년에.
그, 그, 미인 대회.
미인대, 미인대, 미스코리아 이런 거.
<laughs> 너 오늘 타이틀은 그거다. 미인 대회 뭐뭐한?
미스코리아. 십이 관왕 했어.
<laughs> 뭐, 몇 관왕 하셨다고요?
<laughs> 십이 관왕 했어요.
이 관왕, 삼 관왕도 아닌 십이 관왕을.
십이 관왕 했어요. 내 얼굴 볼 수 있어? 선물 있어. 늦어서. 이거, 이건데?
아, 그,
이거 찍는 거야? 아니, 나 진짜 이제 오빠랑 타야 되겠다. 아무도 몰라, 자전거 타는 사람. 아예 몰라. 안 타.
이제 여기 있잖아.
아니, 근데 그런 자전거 동호회 같은 거는 혼자 탔어.
어.
그래서 맨날 두물머리 이런 데는 되게 좋지. 그런 데는 날 잡아서 가서 타고.
가서 탄 거지. 여기서 타, 타고 나간 게 아니라.
어, 여기서 타가 난 게 아니라 양주, 그 남양주에서 내려가지고 거기 한강부터 양주까지 해서 맨날 사십 킬로미터씩 탔어.
응.
왔다 갔다. 거의. 그렇게 훈련했어.
어.
작년 이월에 샀고 사월, 오월 완전 빡세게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탔고, 완전 빡세 일주일 뭐 한강공원 같은 데 타고 이 년 정도 탔는데 이리 봐봐, 오빠.
완전 빡세게 일주일에 두 번. 음. 아, 근데 운동화.
왜냐면 내가 이거를 할까 했는데 나는 배우는 게 아니니까 혼자 가니까 위험해.
어. 음. 내 생각도 맞아. 그 와중에 왜 이렇게 자전거가 좋아?
거요? 저의 첫 자전거입니다.
심지어
네, 내가 자전거 타는 걸 너무 좋아해서 따릉이로 시작했다가 자전거 타고 싶다, 너무 잘 맞는다 해서 알아보다가 선물을 주셨어.
다들 그렇게 시작하는구나. 어. 어.
생일 선물로.
너가 고른 거야, 가서?
아니, 나 얼마인지도 몰랐죠. 제일 좋은 거라고 선물 받았어.
아, 그냥
어, 뭐 약간 자동차계 페라리라, 자전거계 페라리라던데.
어. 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
맞지? <laughs> 페라리라고.
맞지, 맞지, 맞지.
<laughs>
자전거 가격을 어디 가서 얘기하기 좀 민망해.
그니까 나 절대 얘기 안 해, 나는. 그냥 오빠니까 말하는 거지. 친구들도 잘 몰라. 그냥 예쁘다 너 자전거 약간 이 정도.
음.
근데 내 입문이에요. 입문 겸 이제 그냥 혼자 타는.
어. 맨날 너 혼자 타네?
혼자 탔다니까? 그냥 나 혼자 맨날 가가지고 타고, 아니면 친구들 입문시키려고 했는데 이제 사기가 좀 그러니까 따릉이를 이제 들고 애들이랑 같이 탔는데 못 따라오는 거야.
어. 어. 그 시작이 어렵지.
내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.
<laughs> 어. 따릉이 어떻게 따라가, 이거를.
못 따라가죠. 이거 그 장비빨인데.
그럼. <laughs> 확실하?
장비빨.
<laughs> 마음에 들었어.
어.
여기서부터 보통 어디로 타?
나는 여기서부터 이제 집 근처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가끔씩 기분에 따라 다른데 여의도 쪽으로 갈 때도 있고, 그래서 김포까지 갈 때도 있고, 아니면 잠실까지 갈 때도 있고.
어. 기분에 따라. 음. 바람 따라가는구나.
바람 따라.
어. 그럼 오늘,
그냥 간단히 타 한 이십 킬로미터씩? 자전거복도 이거밖에 없어. 그거랑 핑크 색깔.
아, 그 와중에 같은 거 입었네?
뭐? 뭔데? 라파?
똑같은 거잖아.
어, 뭐야, 그러네? 뭐야!
<laughs> 난 너 보고 똑같은 거 입었네 했지.
오빠, 뭐야? 어, 깜짝 놀랐어. 이거 똑같은 거네.
완전 똑, 야, 똑같은 거라고.
그니까.
아, 난 이게 여자 거 나온 줄 몰랐어.
뭐야? 여자 거 제일 작은 거.
그, 뭐.
여기 옆 빕쇼 그거 거 입었는데.
아, 그러니까 빕숏을 입고 위에 레깅스를 입고.
어, 추워서.
음, 그러면 이제 슬슬 출...
오빠, 나 잘 이쁘게 나오지? <laughs>
<laughs> 정비 같은 거는 안 할.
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.
그 지금 여기 <laughs> 오일이 굳어 있거든?
그래, 이것 때문에 내 자전거복이 더러워지더라고. 자꾸 뭐가 묻어, 옆에.
어. 근데 너 저번에 남산 가보고 싶다고 했잖아.
어, 남산 한 번도 안 가봤어. 이거 신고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어?
남산 이런 거 갈 거면 이런 거 신는 게 훨씬 편하긴 하지.
근데 그거 나 알려줄 사람이 없어. 근데 나는 솔직히 재미도 재미인데 운동도 너무 되고 스트레스 받을 때 기분이 너무 풀려. 내가, 내 자신이.
음.
그래가지고 계속 타게 되는?
그럼 오늘 하얀이가 기대하는 코스로 Let's go!
내가 뭔가 자전거
<laughs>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하나씩 보자. <laughs> 아, 잘 타. 자전거 타고 왔냐고?
어.
그럼.
평소에서?
성수에서 엄청 금방이던데?
근데 오빠는 오빠 집에서 금방 할 수 있어.
집에서 나오면은 한강까지 엄청 가까워.
그러니까 내가 전에 살았으면 그랬거든.
자세과.
어, 다 했거든.
<laughs>
어, 어 이거 또 걸.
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이거.
할 수 있어?
어, 할 수 있어.
자전거 타는 시간 반, 끈 묶고 뭐 화장 고치는 시간 반.
어, 가오등 고치는 시간만.
<laughs>
아, 저 내리는 것도 무서워.
우리 뭐 클릿이고 뭐고 하지 말고 클릿이고 남산이고 뭐고 우리 한강에서 라면에 재밌게 타자.
<laughs> 그냥 오빠 나 그 정도야? 그 정도야? 거의? 지금? 배워야 되지?
그 정도는 아닌데, 근데 너 운동신경이 있어서 금방 할 것 같긴 한데 또 시작하려면은 또 그러니까
배워야 돼. 어. 나한테 위험하다고 클릿, 내, 나 몸이 재산이라고 클릿 타지 말라 하더라고. 다치면 안 된다고.
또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래.
그래. 그래서 안.
앞에 잘 봐. 몸이 재산이니까. <laughs> 오, 에어로 자세 보소.
내 미스코리아 동생들이나 막 미인대회 출신인 친구들 자전거 안 타더라고. 내가 타자 했는데.
어, <laughs> 다 몸이 재산이신 분이지.
못 탄대. 어, 왜 안 타더라고.
어, 압구정. 빠른데? 삼십오인데? 하얀이의 약 어필. 근데 여기도 그냥 올라가잖아.
어, 그냥 올라가. 여기 가까워.
어.
나 근데 나 실버를 했어.
오호호호.
오.
오호. 상상 그 이상이야. 아니, 뭐야?
근데 나 자세 같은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?
자세 지금 좋아.
어. 좋아? 약간 그 필 같은 거 이렇게 말리지 말고 무릎 말리지 말고 앞에 보고 이렇게 해서.
어. 그냥 재밌게 타. 훌륭해, 훌륭해.
오빠 여자 나온 적 있어?
한 번 있지.
유튜브에? 아 그래? 만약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나 한 번 더 나온다고 그렇게 해야 돼.
아, 당, 다현아, 넌 어쩔 수 없어.
<laughs>
이제 한 번 출연했잖아? 개미지옥이야.
인스타 걸어줘, 나 인스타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, 비에이.
그냥 이렇게 타도 운동이네. 오빠 진짜.
아이, 잘 타. 뭔 자세야. 그냥 너는 타면 돼.
근데 나 중요한 게 헬스는 싫어해.
유산소 좋아하는구나.
어, 심장 뛰는 거.
심장 뛰는 거.
무조건 빡센 거.
빡센 거.
얼마 안 남았다.
그니까 금방이야. 그리고 또 혼자 탈 때보다 둘이 타니까 더 금방 온 거 같지 않아?
훨씬, 어, 훨씬, 훨씬 재밌어.
친구랑 타면은.
나 또 말 많잖아. 근데 나 심심했거든.
<laughs> 어.
혼자 맨날 꿀벌거리고.
어.
자전거가 매력 있는 게 뭔지 알아?
뭔데?
약간 이게 되게 하다가 죽을 것 같아.
어.
근데 견딜 수 있어. 왜냐면 좀 쉴 수 있잖아. 죽을 것 같다가도 약간 쉬면서 다시 복구하고 또 죽을 것 같고 약간 이게 매력 있지 않아?
어. 힘들면 잠깐 이렇게 좀 쉬었다가.
어, 어, 맞아. 근데도 달리고 있잖아. 쉬어도.
아, 너 아까부터 말을 너무 잘한다.
뭔지 알지? 달리다가도?
너 자전거 전도사 해야겠다.
왜? 약간 달리다가
숨은 보석이 여기 있었네. 내가 유튜브에서 맨날 하는 말이 그거거든. 여러분 자전거 타세요. 너무 좋아요. 이런저런 장점이 있습니다.
그 약간 사람이 밝아지고 좀 정신이 맑아지지 않아? 건강한 정신을 좀 할 수 있지 않아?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나 지금 살짝 행복해.
행복하잖아.
내가 했던 말을 너가 똑같이 하고 있어.
아, 진짜 똑같이 하고 있어?
어, 여러분 자전거 타세요.
아, 진짜 행복해요.
이렇게.
저 보세요. 저 밝잖아요?
<laughs>
되게 건강한 정신을 갖고 있는 게 아니랍니다. 나 지금 오늘 아침부터 일하고 와서 타는 거야.
어. 아, 근데 너 진짜 대단하다. 보통 막 그러면은 아, 나 못 나가겠어 그럴 수도 있는데.
밥 대충 먹고. 아니, 나 너무 행복해서 나가. 왜냐면 오빠가 안 나와도 혼자 타러 왔지.
너, 아, 진짜 너 일 끝나자마자 집 가서 밥 대충 먹고 나온 거잖아.
응. 타면 되지. 어, 밥 대충 먹고 그다음에 화장 안 하고 있어가지고 아, 근데 유튜브 찍는다 했다고 아, 화장은 해야지 하고 어, 화장했지.
<laughs> 구독자에 대한 예의?
왜 인스타랑 다르다고 하면 어떡해.
아, 너가 프로다. 너 같은 사람을 프로로 한다.
모든 일에 열심히 해야 돼. 모든 거에.
야, 소름 돋았어. 야. 여기 편의점
오빠, 나 저거 롯데월드랑 찍어줘. 롯데 저거 뭐야? 롯데타워.
롯데타워. 일단 편의점 잠깐 갔다가.
하면 돼? 아, 살 것 같아. 이거 해야 돼?
<laughs> 아, 하지마.
아니, 그때 천호 자전거 거리? 거기 갔는데 엄청 예쁜 거 많이 팔더라고. 그래서 나중에 어 나중에 거기 가서 또 살려고.
옷 같은 거?
나 인터넷에서 샀거든 다. 신사에서 샀고 핑크 색깔이랑 그거 산 거는 다 인터넷에서 샀어. 헬멧이랑 헬멧 핑크 색깔 이런 거 없더라고.
어, 응. 너가 핑크색을 좋아해?
어, 핑크로 그때 맞추고 사진 찍었잖아. 그거.
<laughs>
그 사진 띄워줘. 이거 이거.
어? 이거.
음.
누구세요? <laughs> 근데 이때 생얼로 간 건데 내가 그 포토샵으로 화장 입힌 거야.
<laughs> 어. 어, 또 프로페셔널하게 너 릴스 또 촬영해야지.
아,
릴스 찍으랴 유튜브 하랴 힘들다 힘들어.
<laughs> 이게 사람들 이렇게 길을 이렇게 하고 찍는 거야, 뭐야?
아니야, 내가 여자들
아, 어, 맞아, 맞아. 어, 좋아, 좋아. 오, <laughs>
<laughs> 알지? 어.
<laughs>
본업을 충실히 하는 하얀 씨다.
민망해요.
<laughs> 아,
이제 릴스 찍어주세요. <laughs> 릴스 찍어주세요.
저요, 저요?
네.
<laughs> 같이 엔딩 찍고 내가 너 가까이 데려다 줄게.
헐, thank you. 오빠 괜찮아? 하긴 오빠 백 킬로미터씩 타는데.
어, 나는 어.
<laughs>
<laughs>
박아트님 맞으세요?
어, 안녕하세요.
근데 상주에서 인사드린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 아, 그 마지막에?
네, 마지막 마지막에 네, 두 명이서 <laughs> 제 셀카 하나만 찍어도 될까요?
아, 여수는 안 가시죠?
안녕하세요. 로드는 안 가요.
아, 네. 약간 모양 빠지게 너 이렇게 카메라 졸라 찍으면 <laughs> 아니야, 이게 상남자지 뭐. Let's go.
오빠 다음에 저희 진짜 가보자, 남산.
<laughs> 궁금하긴 해.
어, 궁금해, 궁금해.
어.
내가 올라갈 수 있겠지?
아, 근데 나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
악바리로, 악바리로.
아, 악바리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올라갈 것 같아.
<laughs> 그치?
그러니까 굳이 빠르게가 아니라 그냥 천천히 하면 너 충...
어. 계속 uphill로 가.
어, 근데 짧아. 힘들면 뭐 중간에 잠깐 내려서 쉬면 되지. 뭐가 걱정이야. 그리고 이제 남산을 올라가야 좋아요 하나 더 받지. 남산 사진이 엄청 잘 나오거든.
<laughs> 아, 근데 약간 좀 날씨 따뜻할 때 가야지.
그건 그래.
옷이.
옷도 그렇고.
아, 우리 별로 안 탔어.
한번 너 집까지 졸라 쏠까? 아, 가볼래?
가볼래? <laughs> 가볼래?
합격. 너 합격.
달려볼까?
그녀는 달리고 싶다. 괜히 이렇게 밤에 혼자 타면은 나 혼자 영화 찍는 기분 알아? 저 앞에 빌딩 보면서 아, 오늘도
<laughs> 노래를 그냥 아예 틀어놔. 그러면 나한테만 들린단 말이야.
잘, 어, 약간 브금이네?
어, 브금이지.
<laughs>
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이러면서 막 또 잡생각 안 하고 뭔지 알아? J?
어.
이엔에프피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약간 행복주의자, 행복주의자. 달려볼까?
야. <laughs> 여러분, 지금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. 맞바람이? 바람을 찢고 있습니다.
허벅지가 터질 것 같습니다.
무리하지 마세요.
하지만 이렇게 해야 돼. 이러다가 이제 죽을 것 같을 때 딱 쉬면 짜릿해.
어.
아파.
<laughs>
여기가 어디지?
여기 이제 동호대교. 대교를 기점으로 스프린트를 하는구나.
맞아 맞아. 어떻게 알았어?
또 달릴 때 또 영화 한 편 찍고.
어.
요즘 릴스에서 가장 핫한 노래와 춤이 뭐야?
아파트.
아파트.
아파트 그거 찍어야 되는데.
어.
아파트 아파트.
자전거 자전거.
자전거 자전거.
<laughs> 그거 내가 했던 대사랑 똑같은데? 너가 할, 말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.
오빠랑 똑같나 보다. 국사봉 알아?
몰라?
그 산 있는데 거기 바로 아래 살아 내가.
거기 타고 올라가.
거기 어떻게 타골라?
이렇게 지금 너 잘하네.
아니 이 정도가 아니야. 그냥 완전 경사졌다니까?
엄, 엄청 빡세 오르막이.
어.
이 로드 타는 사람들은 너가 얘기한 급 경사 그런 걸 되게 좋아해.
아 그래?
어, 높아 이러면 가서 타보고 싶은데?
진짜 높아. 한번 타봐. 탈 수 있을까?
나도 너.
근데 오빠가 타면 나도 옆에서 탈 수 있을 것 같아. 살짝만 올라가.
아, 이, 이 정도야?
아니라니까.
이 궁금하게.
우리 집이 어느 정도냐면 열선 시트 있어. 열선 시트. 그냥 완전 오르막이야. 먹으니까 살 것 같아.
목말랐구나.
어 그런가 봐. 여기서 만났지 우리가.
너 괜찮지?
이러고 가만히 투덜투덜 집으로 걸어가야 돼. 차 이제 된 건가?
근데 너 스트라바 해?
아, 나 이거 있어.
그냥 가민?
어, 가민.
배경화면 뭐야?
나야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이십육 킬로미터 탔습니다.
오늘 하연이랑 라이딩 했고 내년에 음.
얼굴 나 보이고 싶어 제대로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오빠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.
<laughs>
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캡틴 큐.
큐!
<laughs>
I was in a sheer dress the day that we met. We were both in a rush. We talked for a sec.